왜 사람을 화장실로 몰고 있죠?
내가 엄청난 걸 할 거야. 선웅이 음식 예쁜이 만들어주는 거 봤지? 여기 내 얼굴에 묻었거든? 안 지워지더라고 하루 동안.
<laughs>
식용색소로 선웅이 스머프 만들기. 친구 피부 파란색으로 염색하기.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실험을.
아,
또 나는 또 사회생활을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안 보이는 데다 해야 되지 않나.
거기 말고, 거기 말고, 어, 해.
먹는 거라 무해합니다.
적당히 해.
아, 됐다! 시작됐다!
안 지워줘.
아, 됐다! 아, 됐다! 연두꼬치 됐다! 야, 건우야!
보자.
파란 나라를 보았니?
범프트를 깔렸어? 진짜 끝까지 막 나가는구나.
선웅이한테 뿌리자. 현석이 데려와.
재밌겠네.
자,
어. 뭔데 이게?
선웅이한테 막 뿌리면 돼.
청산가리야?
어, 청산가리 입에다가 뿌려.
야, 와다닥 가서 와다닥 뿌려.
아, 그렇게 하라고?
알았어?
와다닥이라고 입으로 소리 내면서 가자.
자, 와다닥!
와다다다다다!
아 뭐해? 아 뭐해 하지마! 아 뭐해? 뭐야?
오,
아! 아!
오, 오, 오,
그만해! 그만해! 아!
오,
Fucking stop it! Stop it, motherfucker!
<laughs>
나니 나니? 아!
스타트.
아! 잠깐만, 야 이거 그, 그거 아니야? 식용색소? 어? 그거 아니야? 잠깐만. 야 잠깐만 이거. 야 이거 안
와. 야,
아 우리 집 화장실 씨. 아 우리 집 화장실 어떻게 돼? 아 화장실 소다만 됐어 씨. 그만 웃으라고 더러워.
야, 저 새끼 꽈추 봐.
아 미스틱.
야, 이거 안 지워져. 우와, 연두.
김보람 제발 한 번만. 연두해요. 와 고추도 파란색이다.
야, 잠깐만, 근데 진짜 안 지워져?
며칠 가 이거.
형 언제 그런 경험 해봐 살면서. 형주한테 고맙다.
형 냉동인간 같아. 저희 새로 만든 인조인간 피 삼칠육칠오.
야, 진짜 안 지워져?
이제 별 부끄러움도 없어.
너네가 부끄럽지 내가 부끄럽냐?
아까 사람들 지나가는데 야, 내 눈이 잘못된 거 아니지? 이러면서 지나가 사람들.
나한테 핫소스다라고 안 했고 어 파란 인간이다 이랬어.
헬스장에 괴생명체 출몰. 안녕하세요. 세상에 이런 일에서 나왔습니다. 무슨 사연이 있으시죠? 형 그냥 집에서 쉬어. 뭔 운동이야. 아우 쪽팔려. 나 절로 멀리 떨어져서 가, 운동할게. 알아서 해.
오늘도 김선응 조져야지. 어, 김선응을 존나 괴롭힐 거야.
좋다, 내가 너보다 오래 살 거.
어, 깐다.
좋다 좋다.